자, 아, 이것도 뭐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자, 일단은요, 여러분, 또 뭐, 좀, 좀, 좀 할라 하니까 또 갑자기, <laughs> 지금 카톡이, 중요한 카톡이 와가지고요. 여러분, 이게 아마 편집이 될 거고요. 자, 음. 자, 한번 보자. 음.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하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은, 예, 지난 제가, 예, 유튜브 상으로요, 바로 이산 확률 분포에 대한, 즉 이항분포, 푸아송 분포, 초기화 분포 같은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른 문제를 여러분하고 한번 풀어볼까 싶어서, 예, 이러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화면상으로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공유에. 그렇죠. 화면상으로는 예, 지금 예, 이산 확률 분포 이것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자, 이것을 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을 할까요? 자, 첫 번째에 우리가 이산 확률 분포에서는요, 세 가지 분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였습니까? 우리는 바로 초기화 분포라는 것이 있었고, 이항 분포가 있었으며 푸아송 분포가 있었다. 그죠? 그러면 이항 분포라는 것은 항이 두 개다라는 것이고요. 이 문제를 여러분 살펴보시다시피, 살펴보면 아시다시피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림을 그리면 이런 말일 거예요. 어떤 집단에서 부적합품률이 얼마다, P가. 그럼 여기에서 N개를 뽑았다. 어, 그렇게 하였을 때 부적합품이 X개가 나올 확률은, 그럼 X개라고 하는 것은 뭐 만약 두 개일 수도 있고요. 두 개 이상일 수도 있을 것이며 두 개 뭐 이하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기타 등등입니다. 어떤 형식이든 모든 것을 다 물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나 또는, 또는 현실에서 여러분 뭘 한다? 부적합품률이 있다. 그리고 N이 있다.
라고 하면요. N이 있다. P가 있고 N이 있다. 라고 하면 무조건 무슨 분포를 사용한다? 이 항분포를 사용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문제에서 이것을 분석을 하면 이제 게임 끝나겠죠. 그럼 요 공식에 그냥 대입하면 예, 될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공학용 계산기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풀게 됩니다. 어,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은요, 어, 카시오 계산기이고요. 에프엑스 오백칠십이 엑스 계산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X 계산기는 다른 계산기에 비해서는 좀 더 좋은 계산기다 라고 이야기를 지금 현 상황에서는 가장 뭐 업그레이드된 계산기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한번 볼게요. 에, 십 원짜리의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저는 이렇게 처리를 해볼게요. 두 개를 동시에 던졌다. N입니다. 했는데 두 개 모두가 앞면이 나온다. 그럼 앞면이 나올 확률이에요. P죠. 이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몇 개가 나왔다? 두 개가 나왔다. X예요. 그럼 다 했죠? N이 나오고 X가 나왔으며 P가 나왔으니까 오, 이항분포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 그대로 대입하면 야가 엔씨엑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야는 N combination X라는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계산기로 그대로 야를 두들기면 되겠습니다. 물론 암산으로 할 수도 있어요. 암산으로. 근데 이것이 숫자가 단순한 것이 아니고 복잡해졌다라고 가정하고 저는 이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 그럼 똑같이 말로 두들겨 볼게요. 엔씨엑스에 이씨이니까 이를 누르고요. C는 우리 계산기에는 나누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황색 글자로 있으니까 Shift 누르고 나누기를 누르니까 C가 떠요. 이씨라고 뜹니다. 이씨. 다음에 이가 되고요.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꼭 분수로 표현해도 되겠습니다만 그렇게 하지 않고 갈로 열고 영 점 오 또는 일 나누기 이로 할게요. 에 갈로 닫고의 이성 제곱이죠. 다음에 일 마이너스 있는 그대로 다 할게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일 나누기 이에 갈로 닫고의 몇 성? 제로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성 갈로 닫고는 하면 영 점 이오가 나오게 됩니다. 영 점 이오가. 여러분 영 점 이오가 요 정도만 하면 보일 것 같아요. 영 점 이오가. 저는 있는 그대로를 두들겼어요. 그래서 영 점 이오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이오는 결론적으로 사분의 일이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저는 보기를 날렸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또 가볼게요. 이 번 같은 건 똑같은 말인데, 오, 똑같은 말이게 야가 P예요.
이제는 동전을 무려 열 번 던졌습니다. 그럼 n이 되겠죠. 한 번도 나오지 아니하는 건 x equal 영이죠. 그럼 똑같이 이 풀이를 공학용 계산기로 누르면 답이 나오겠죠. 똑같이 십 씨 영 곱하기 영 점 오에 또 이분의 일입니다. 의 영승. 그럼 수리적으로 좀 아시는 분들은 영 점 오의 영승, 모든 숫자의 영승은 일이 됩니다. 음, 뭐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겠죠. 또 한번 볼까요? 삼 번. 부적합품률이 오, 이 P입니다. P. 네 개를 뽑았을 때 게임 끝이 또 N이 나왔죠. 부적합품이 하나도 없을 확률. 그럼 영이에요. 영. 야는 고맙게 이항분포로 푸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공식에 그대로 넣으면 답이 되겠죠. 그런 문제. 사 번. 허, 약간 어렵네요. 어떤 공정에서 부적합품률이 오 퍼센트. 그럼 P는 영 점 영오 할게요. 영 점 영오. 여기에서 열 개를 뽑았고요. 표본 중에서 부적합품 두 개 이상이에요. 그러면 X가 두 개 이상입니다. 야가 문제가 되겠어요. X가 두 개 이상은 몇 개가 되겠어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까지 확률 다 돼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너무 빡세죠. 그러면 좀 더 머리 쓸까요? 어떻게 할까? 실질적으로 우리는 부적합품을 뽑으면요, 하나도 안 나올 수 있어요. 열 개 뽑았는데. 한 개 나올 수도 있고요. 두 개 이상 나올 수도 있죠. 열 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확률을 모두 다 더하면 일이 되는데, 그럼 이에서 열 개까지가 나올 확률이 바로 X가 이 이상 나올 확률이에요. 그럼 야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죠? 일 마이너스에 하나도 나오지 아니하고 한 개 나올 확률 빼주면 될 거거든요. 그럼 이거는 우리의 인간의 고유의 특성인 것 같아요. 사고죠. 사고. 맞죠? 시작. 그러면 일 마이너스에 내가 n개를 뽑았는데 부적합품이 하나도 나오지 아니할 확률과 또 n개를 뽑았는데 열 개입니다. 열 개를 뽑았는데 부적합품이 한 개 나올 확률을 마이너스를 시켜줘 버리면 나오겠죠. 그래서 풀이가 어떻게 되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풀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계산했는 값이 됩니다.
두들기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계산기로 하나하나 두들겨 보세요. 그런데 어? 나 못 두들기겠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자, 그래서 두들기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있느냐 하면요, 한번 두드려보면 에러가 뜰 수 있죠. 그럼 에러 뜨면 다시 두들기면 돼요. 어떻게? 자, 말로 한번 해볼까요? 요 그대로 해볼게요. 일 마이너스 갈로 열고 십 씨 영 다음에는 요 곱하기 해줘야 돼요. 곱하기. 그 다음 영성에 야도 곱하기를 해주면 좋겠죠. 안 해도 되고요. 그럼 똑같이 하면 되겠죠. 이건 똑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이 문제를 못 푸시는 분은 어떤 분들은 못 푸시느냐, 이런 분들은 못 푸셔요. 이렇게. 음, 이래 되겠구먼. 이러면 못 풀어요. 여러분들. 손을 고정시키고 못 풀잖아요. 반드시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드리고 있는 것은요, 최대한 어떻게 보면 아주 가장 간단한 형태를 이야기했어요. 기본의 정의는 끝났습니다. 바로 뭐냐? 이항분포는 언제 푼다? N개가 뽑았을 때, N개를 뽑았을 때 X개가 나올 확률은, 그 조건의 확률은 P이다. 개인 끝이죠. <clears throat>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문제만 풀어보겠습니다. 부적합품률이 삼분의 일이다. P. 이 집단으로부터 다섯 개를 뽑았다. 부적합품이 두 개 나올 X는 이. 끝. 갑을 주사위를 굴렸는데 두 개의 주사위를 굴렸다. N 이꼴 이입니다. 한쪽에 홀수가 나올, 홀수의 나올 확률은 P는 이분의 일입니다. 영 점 오입니다. <clears throat> 왜? 짝수 아니면 홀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적어도 한쪽, 적어도 한쪽은 바로 X가 한 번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한 번. 한국말 어렵죠? 그러면 두 번, 한 번 나올 확률이죠. 그럼 한 번도 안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일에서. 그래서 일에서 이렇게 아주 상식으로 풀 수도 있고요. 야를 이항분포로 푼다면 이렇게 보죠. 일 마이너스 두 번 던졌는데 한 번도 나오지 아니하였다. 홀수가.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아니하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짝수에서 두 번 다 나왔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겠죠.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확률을 구하시오. 백 번을 던졌다. N입니다. 삼의 눈이 육분의 일이에요. P가.
열다섯 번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풀이가 이렇게 되겠죠. 문제에 문자만 적으면 다 됩니다. 두 번을 던졌다. 두 번 모두 홀수가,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다. 두 번을 던져서 두 번 모두가 아니고요. 야는 N이고 두 번 던지는 중에서 한 번, 한 번 X equal 일이고요. 홀수 이분의 일입니다. 예, 이 풀이도 돼 있다. 그럼 계산기로 한번 두들겨 보는 연습. 구 번. 하나의 로또에서 한 번, 시료를 한 번 취할 때 어, 부족함, 이 P죠. 그래서 이십 번 뽑았다. 한 개 이하는, 한 개 이하는 몇 개요? X equal 한 개 이하. 그럼 한 개 나올 확률과 영 개 나올 확률이 되겠습니다. 한 개 나올 확률과 영 개 나올 확률. 예, 그래서 여기에서 뭐 C equal 일까지 되어 있는데 야를 아날로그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이십 C 영에서 어디에서 영 점 일에서 영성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영 점 구에서 이십 성 더하기 이십 씨 일, 영 점 일에서 일성, 영 점 구에서 십구 성을 계산기로 두들기면 답이 되겠죠. 다음 십 번. 좀 더 현실적으로 갔네요. 현실적으로. 이 현실적인 문제예요. 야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야는 A 자동차 회사의 신종 K 자동차는, 신차종 K 자동차는 바로 보증받을 확률이 똑같이 P죠. 다섯 대를 추출했다. 오죠. N equal 오죠. 삼십 일 이내에 그게 X예요. 차량이 돼요. 차량은 X죠. 그럼 야는 한 대도 받지 않으면 그럼 X equal 영은 이 말이죠. 일 번은. 야는 한 대, 적어도 한 대게 한 대 이상이 되죠. 그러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결론적으로 이 확률과 이 확률을 더하면 일이 되겠네요. 왜? 야는 제로고 야는 일, 이, 삼, 사, 오니까 맞죠? 그래서 답이 일이 되겠죠. 즉, 한 대도 받지 않을 확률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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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성. 한 대 이상은 하면 방금 전에 구했는 야에 일에서 야를 빼면 되는 거예요. 일에서 영 점 칠칠삼칠 빼기 영 점 이이육삼입니까? 이래 되겠죠. 라는 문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론을 했는 이항분포의 형태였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간단했는데 여러분 무조건 정리합니다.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된다? P하고 N하고 X만 있으면 무조건 무슨, 무조건 무슨 분포다? 이항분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포가 또 정규 분포로 갈 수도 있고 막 그렇게 되는데 그랬을 때는 너무 어려워요. 자, 이 정도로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초기화 분포와 이항 어, 푸아송 분포를 같이 하고 싶은데 가급적이면 별도로 할게요. 예, 설명드릴 게 좀 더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분포라고 하면 모든 걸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바로 이산확률 분포와 연속 확률 분포가 있는데 그 연속 확률 분포는 대표적인 게 정규 분포이죠. 그래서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정규 분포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자, 되시겠죠, 여러분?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해요. 수고하셨습니다.